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마가복음 일 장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삼십구 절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예, 우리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 또 소원의 항구를 향하여 또 끊임없이 또 달려나가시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산의 모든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오늘 우리가 일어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새벽을 깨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추워도 우리가 생각하지 말 것은 내 힘으로 일어났다, 내 힘으로 나왔다, 아니죠. 오직 하나님 힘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능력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으니 이후로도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어가시고 완성하십니다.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이시고 시작과 끝이시고 알파와 오메가 되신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시작하신 일은 반드시 하나님의 끝을 이루어 가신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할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마귀도 일한다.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반드시 뭐가 뛴다? 뭐가 뛰면 뭐가 뛴다는 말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결국 마귀도 똑같이 그것을 방해하려고 역사한다는 것을 우리는 또 잊지 말아야 된다. 목사든 평신도이든 똑같은 것 같습니다. 깨어 있어야 된다. 예? 우리가 선줄로 생각하면 안 된다 말이죠. 늘 언제 어떻게 미끄러질지. 미끄러지는 것은 순식간인 거죠. 순식간.
깨어 있어야 된다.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늘 엎드리고 또 엎드리고 또 엎드려서 자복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큰 은혜가 있어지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에 깨우신 것 정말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면 대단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셔야 되겠지만 많은 성도들이 새벽을 깨우는 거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 하시죠. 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절대로 녹록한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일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내가 그 일이 중요하다고 인정을 하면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하잖아요. 우리가 자식들을 어, 이렇게 케어를 하고 자식들을 우리가 어, 돌보게 될 때 그 자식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인, 이 인생에 있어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들이에요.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들이에요. 얼마나 사랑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못 먹고 내가 응? 못 입어도 누구는 입히고 누구는 먹이는 거예요? 내 새끼는 이긴 내 자식은 먹이는 거예요. 그게 사랑하는 거죠. 왜? 그 내 자식들이 그만큼 중요하니까. 그 의미를 알면 그렇습니다. 요즘 그 조금씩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요즘 정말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하는 이야기지만 그 속에 너무나도 절, 진, 절실하게 말하는 그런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운동에 대한 이야기인데, 에, 이게 우리가 죽지 않기 위해서 운동한다 라는 말 가끔 하게 됩니다. 죽지 않으려고 운동한다. 어제도 이제 예배 마치고 아내와 같이 이제 갑천을 한 바퀴를 한 시간 동안 돌았어요. 어, 될 수 있으면 같이 이제 뭐 시간이 이제 뭐 저녁밖에 같이 안 되니까 같이 이제 뛰거나, 저 혼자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전 뜁니다. 예, 한 바퀴를 뛰면 한 삼십 분 걸리는데 뛰게 돼요. 근데 이제 몸에 신호가 옵니다. 뭔가 몸이, 제가 몸이 게으르거나 조금 이제 나태하면 몸이 찌뿌둥해져. 찌뿌둥해지면서 어떤 일이 나면 몸 피곤해져. 그럼 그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뭐냐? 나가야 되겠다. 뛰어야 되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요즘은 우리가 어, 뭐 다이어트나 혹은 단순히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죽지 않게 운동하는 것 같습니다. 어? 운동해야만 이게 제대로 살아있어. 그리고 운동하고 저녁에 한 바퀴 뛰고 나면 새벽에 틀려. <laughs> 이게 새벽에 딱 나와서 이 목소리가 틀려지는 것을 또 느끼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렵지만 좀 쉬고 싶고 눕고 싶고 그냥 티비 져가지고 그냥 티비 보다가 자고 싶은데, 그냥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한 바퀴 갑천을 뛰고 나면, 그리고 딱 뛰고 나면 반드시 드는 생각이 있어요. 에? 내가 나오길 잘했다. <laughs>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딱 들어요.
여러분, 새벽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것, 하나님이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나를 세워주셨지만 내가 거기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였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매일 새벽 이 시간에 깨어서 나온다는 것, 그렇게 녹록하지 않을 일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오면 여지없이 우리 마음에 드는 생각은 뭡니까? 그래, 나오길 잘했지. 뭐 별로 안 그러신가 보면 <laughs> 나오길 잘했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죽지 않기 위해서 운동한다는 것 맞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죽지 않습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기도가 끊어지면 사실 우리 영적인 신앙은 죽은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매일 새벽에 그렇지만 깨어 기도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가 충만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새벽에 깨어 기도한다는 것이, 새벽에 일어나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를, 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가치가 얼마입니까? 를 묻는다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뭐냐? 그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 인생에, 우리 신앙의 가장 본이 되시는 예수님이 무슨 일이 있어도 새벽을 깨우셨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이 삼십이 절에 보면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그랬습니다. 삼십삼 절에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님이 얼마나 참 에, 바쁘게 참 열심히 사역을 하셨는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정말 열심히 사역하셨습니다. 어? 열심히 바쁘게 피곤하게 사역하셨는데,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저물어 해질 때라는 말은 무슨 얘기예요? 퇴근 시간이에요. 가서 쉬어야 되는 시간입니다. 근데 그 시간에조차 예수님은 쉬지 못하셨어요. 밀려오는 사람들, 각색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 예수님께 어? 말씀을 듣고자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 해가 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저녁에도 퇴근 시간에도 몰려오니 예수님은 끊임없이 매일이 야근이셨던 거죠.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신이시지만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십니다. 우리 인간이 겪는 모든 육체적인 피로를 예수님도 고스란히 다 짊어지신 분입니다. 하루 종일 사역하셨는데 쉬셔야 되는데 조금 가서 퇴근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열심히 사역하셨을 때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얼마나 고단하셨겠어요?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단하고 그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여지없이 예수님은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셨다.
삼십오 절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도 거기서 기도하셨다. 전에도 그런 제목의 책이 있었습니다만 어, 예수님은 바빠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할 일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기도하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그 수많은 일들, 삼십오 절 그 이하에 보면, 음? 그죠? 아, 그 삼십사 절에 보면 이 각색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 그 수많은 어떤 사람들이 몰려올 때 그들을 다 치료하시고 그들을 만져주시고 어, 그들을 어, 이렇게 목양을 하시게 될 때에 그 수많은 일들을 감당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한 인간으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그것은 예수님이 새벽에 깨어 기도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병자를 고친다는 것, 이건 인간의 일이 아니죠. 누구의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언제 오느냐? 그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이 바로 새벽에 오는 것이다. 새벽에 기도하실 때 그 기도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에 하늘로부터 주님께 그 능력이 임하였던 것이다 말이죠. 여러분, 무엇입니까? 기도할 때 능력이 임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하나님의 하늘로부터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 깨어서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바로 이 시간이 오늘 하루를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능력대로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시간임을 우리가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계십니다. 하늘로부터 보이지 않는 하늘의 만나와 하늘의 그 신령한 축복과 하늘의 신령한 음식과 하늘의 신령한 이 음료수가 지금 우리의 영혼 가운데 충만하게 조금씩 조금씩 부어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믿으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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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대로 되는 것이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예요. 능력이 부어지고 있음을 우리 믿게 될 때 그것이 실상이 되고 아하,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이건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힘 주셨구나. 깨달아지고 간증되어지는 순간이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제가 구호같이 몇 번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지요. 새벽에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새벽에 기도하면 그 꿈이 이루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자기 힘으로 내 힘으로 살아야 되지만 새벽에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해야 할 일이 보이지만 새벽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내가 새벽을 깨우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결국 새벽이 나를 깨우고 나로 하여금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신다. 무엇인, 뭐든지 윈윈이라는 게 선순환. 일단 한번 선한 것이 발동이 시작되면 이것이 돌고 돌고 돌면서 더 유익한 일들이 생기지만, 반대로 악순환도 마찬가지죠. 안 좋은 일이 한번 돌기 시작하면 이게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은 최악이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의 삶은 선순환의 삶이 되는 거예요. 좋은 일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하나님의 은혜가 발동하기 시작할 때 이것이 돌고 돌고 돌면서 커지고 커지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살게 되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결론과 놀라운 결과가 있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배가 말이에요. 아시잖아요. 배가 갑자기 배를 꺾으면 어떻게 돼요? 저기 저 세월호처럼 갑자기 꺾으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거든요. 사람이 뭔가를 결정했을 때 아, 막 너무나 큰 일을 시작하면 감당 못해가지고 나중에는 제풀에 꺾여가지고 시험 들잖아요. 신앙도 마찬가지. 근데 배라고 하는 것이 아주 보이지 않는 각도로 꺾죠. 근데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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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이게 두 배가 하나는 이 방향으로 하나는 이 방향을 꺾었을 때 처음에는 몰라요. 근데 나중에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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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록 이 거리를 좁힐 수 없을 만큼 멀어지는 거죠. 축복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주님을 향하여 조금씩 조금씩 각도를 꺾지만 결국에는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들이 따라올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 능력의 자리, 간증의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졸립고 피곤하지만 그러나 이 새벽은 우리를 위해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자리입니다. 신비한 자리입니다. 바로 이 시간에 기도하게 될 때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고, 예수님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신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새벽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요즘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네요. 하나님의 음성은 어떤 음성이다? 세미한 음성이다. 집중해야 들리는 거야. 그 새벽 시간이 바로 집중할 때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이 크게 들리는 시간이야. 조용한데 거기에 이 못 하나, 나사 하나만 뚝 떨어져도 크게 들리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음성. 분주하고 바쁘고 찻소리, 사람소리, 이런 어떤 낮에는 시끌벅적한 그런 소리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그 새벽에는 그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확성기를 댄 것처럼 아주 크게 우리의 심령 가운데 들려지는 것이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축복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축복하기를 더 원하십니다. 비교할 수 없이 주님께서는 원하십니다. 바로 이 새벽이 우리를 위한 축복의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이 시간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또 깨어있지 못하지만 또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산의 가족들에게 이 새벽에 크신 축복이 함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